마지막. 자, 준모님, 그 우리 보통 테스트할 때 요거 썼던 거 기억하세요? 요거? 네. 상현님도 요거 기억하시죠? 이거 굉장히 유용합니다. 그리, 이거 굉장히 좋고 유용해요. 어, 얘도 있어야 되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OpenAPI 문서를 OpenAPI 문서를 잘 만들면 뭐가 가능하냐? 이런 게 가능해요. 잘 보세요. 요거는 이제 취향인데 꼭 Postman을 안 써도 됩니다. 여기에서 바로 테스트가 가능해요. 해볼게요. 제가 단건 조회를 해볼게요. 글 단건 조회 여기 들어가서 여기다가 try it out 보이시나요? 그쵸? 그러면 실제로 여기다 값을 넣을 수가 있어요. 클릭한 다음에 여기다가 값을 넣으세요. 일 한 다음에 execute 하면은 실제로 이런 query가 발생하고서 응답 나오는 거 보이시죠? 그러니까 이렇게 해볼 수가 있다. 어, 네. 그리고 cancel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 다시 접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나 이번에 수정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럼 여기 들어가세요. 들어가서 뭐 눌러야 돼요? Try it out 누르세요. 그 다음에 몇 번 수정하고 싶으세요? 일 번 수정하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내용을 뭐라고 쓸까요? 새 제목. 그 다음 뭐라고 해요? 새 내용. 그 다음에 execute 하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요청이 가는데 네, 결과가 이렇게 나왔네요. 그럼 이거 잘 됐는지 어떻게 알죠? 여기 다시 위로 올라가서 이번에 뭐 누르면 돼요? execute 하면은 자, 이거 보이시나요? 주머님? 바뀌었죠? 그쵸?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. 얘를 한 거랑 똑, 똑같은 겁니다. 근데 얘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귀찮지만 한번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. 그에 반해서 요건 좀 어때요? 요거는 좀 편하겠죠? 어, 근데 좀 더 세밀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거는 이거거든요. Postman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걸 위주로 쓰는 사람도 있고 이걸 위주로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삭제해볼까요? Try it out 눌러서 일 번 삭제해볼게요. 일 번 삭제를 했습니다. 삭제를 했더니 뭐라고 나와요? 일 번 글이 삭제되었습니다. 나왔어요. 한 번 더 하면 어떻게 되죠? 해당 데이터 존재하지 않습니다. 나옵니다. 자, 정말로 돼 있는지 볼까요? 이건 당연히 테스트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파일 모드에 반영이 되어 있겠죠. 일 번이 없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일 번 글에 관련된 댓글도 깔끔하게 지워져 있습니다.
이러면 이건 언제 쓸 수 있을까요? 이런 거는 Postman으로 하기 귀찮을 때. 네. 요거 쓰시면 돼요. 내가 한번 이것저것 테스트 모드가 아니라 일반 모드에서 한번 여러 가지 테스트 해보고 싶다. 댓글이 정말 조회가 되는지 궁금하다. 여기 들어가서 어, 이 번 댓글 조회 두 개가 잘 나왔네요. 이렇게 캔슬 누르고 접고, 아, 나 댓글 새로 만들어 볼래. 나는 삼 번 글에다가 댓글을 새로 만들래. 그러면은 내용 이렇게 execute execute를 계속 해볼게요. 그럼 댓글이 많이 등록됐겠죠? 그러면은 여기 다시 들어가서 어, 삼 번에다가 execute 하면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. 네, 됐습니다.